안녕하십니까? 농토목 기술사 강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기하기 쌤이 강의하시는 기술사 특강 자료로 시작합니다. 교수님, 오늘 다뤄볼 주제는 유효토층의 정의와 개념입니다. 농업에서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개념이 아닐까 싶은데요. 우선 청취자분들을 위해 유효토층이 정확히 무엇인지 그 정의부터 주시겠습니까?
네, 유효토층이란 말 그대로 작물의 생육에 유효한 토양의 깊이를 의미합니다. 좀 더 학문적으로 말씀드리면 작물의 뿌리가 뻗어 수분 흡수와 증발, 그리고 수분 이동 등 수분 소비가 이루어지는 토양의 깊이를 말합니다. 일반적으로는 맑은 날이 계속되어도 수분이 감소하지 않는 깊이까지의 토층을 의미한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수분 소비가 이루어지는 깊이라. 그렇다면 이 유효토층을 잘 관리하는 것이 작물 생육의 핵심이겠군요. 그 중요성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유효토층은 작물 생육에 필수적인 수분과 영양분을 공급하는 핵심 창고와 같습니다. 또한 적절한 토양 구조를 통해 뿌리 발달을 촉진하는 역할도 수행합니다. 결론적으로 이 유효토층의 상태가 농업 생산성과 지속 가능성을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생산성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라는 점 잘 알겠습니다. 그런데 토양에는 표층토, 제한토층 등 여러 층이 있지 않습니까? 유효토층의 깊이 범위는 어느 정도이며 다른 토층과는 어떤 관계가 있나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토양층 구조를 간략히 살펴보면 가장 위쪽인 표층토는 0에서 10cm 정도, 그리고 우리가 중요하게 다루는 유효토층은 일반적으로 40에서 100cm 범위에 해당합니다. 이는 용수 공급 대상인 근구역, 즉 뿌리 영역보다 약간 더 깊은 범위입니다. 작물의 뿌리가 대부분 이 유효토층에 분포하며 수분 소비가 가장 활발하게 일어나는 층입니다. 그리고 유효토층보다 더 아래에 위치한 층을 제한토층이라고 부릅니다. 이 제한토층은 수분이 포장 용수량에서 생장저해 수분까지 가장 빨리 감소하는 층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토양층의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물관리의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40cm에서 100cm, 이 깊이가 중요하다는 점을 기억해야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실질적인 관리로 넘어가 보죠. 유효토층의 수분을 정확하게 측정하고 작물에 필요한 물의 양, 즉 필요 수량을 산정하는 방법이 궁금합니다.
네, 필요 수량은 농작물 생육에 필요로 하는 수분량으로 유효토층 내 수분 소비의 감소량을 의미합니다.
이 필요 수량을 실증으로 구하는 가장 적당한 방법은 토양 수분 추적법입니다. 측정 장비는 토양의 수분 상태에 따라 다릅니다. 자, 수분이 많은 영역에서는 텐시오미터를 활용하는 것이 적합하며 수분이 적은 영역에서는 전기 저항법을 활용한 센서를 주로 사용합니다. 또한 측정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 토양의 수분 장력 PF 측정과 채토법을 병행하여 사용하기도 합니다.
수분 상태에 따라 측정 장비를 달리 사용한다는 점이 흥미롭네요. 그렇다면 필요 수량은 어떻게 최종적으로 산정되는 건가요?
네, 산정 과정은 비교적 간단합니다. 토양 수분 추적법을 통해 각 층의 토양 수분을 측정하고 그 측정된 수분에 해당되는 토층의 두께를 곱하여 필요 수량을 산정합니다. 이 방법이 농업용수 관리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실증 산정법입니다.
측정된 수분과 두께를 곱하는 방식이군요. 그럼 이제 만약 유효토층이 너무 얕거나 그 기능이 부족할 경우 농업 생산에 어떤 부정적인 영향이 나타나는지에 대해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유효토층이 부족하게 되면 농업 생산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 문제점을 들 수 있습니다. 첫째는 작물 생육 저해입니다. 즉 뿌리가 충분히 발달할 수 없어 수분과 영양분 흡수 능력이 감소하고 이는 곧 수확량 및 품질 저하로 이어집니다. 둘째는 용수 손실의 심화입니다. 유효토층이 부족하면 물이 토양 표면에 쌓이거나 물이 깊은 곳으로 빠르게 빠져나가는 누수가 심화되어 용수 손실량이 증가합니다. 셋째는 토양 작업 지장입니다. 경운이나 재배 등 토양 작업의 어려움을 초래하며 작물 재배 주기가 연장되어 농업 효율성까지 감소합니다.
생육저해, 용수 손실, 그리고 작업 지장까지. 농어업 토목기술사 시험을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유효토층의 중요성과 부족 시 문제점을 반드시 숙지해야 할 것 같습니다. 교수님, 오늘 강의하신 내용을 다시 요약해서 정리해 주세요.
네, 오늘 강의의 핵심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유효토층의 정의와 범위, 작물 뿌리가 뻗어 수분 소비가 이루어지는 토양 깊이이며 일반적으로 40에서 100cm 범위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관리의 중요성, 작물 생육에 필수적인 수분과 영양분을 공급하며 농업 생산성과 지속 가능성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입니다. 그리고 토층 관계, 유효토층 아래 제한토층은 수분이 포장용 수량에서 생장조의 수분까지 가장 빨리 감소하는 층입니다.
그리고 수분 및 필요수량 산정, 필요수량은 유효토층 내 수분 소비 감소량이며 토양 수분 추적법을 통해 실증합니다. 수분이 많은 영역은 텐시오미터, 적은 영역은 전이저항법을 활용합니다. 그리고 부족 시 문제점, 작물 생육 저해, 용수 손실 심화, 경운 등 토양 작업 지장이라는 세 가지 주요 문제가 발생합니다.
농토기술사를 공부하는 수험생들은 오늘 교수님이 강의한 핵심 포인트를 반드시 암기하시고 답안을 작성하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교수님.
네, 수고하셨습니다.